오늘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천국에 데려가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데려가신 곳은 숲속 같은 길이었는데 길이 하늘로 올라가지면서 성이 하늘에 떠 있었습니다. 그 성은 어떤 성도님의 성이었고 어마어마하게 컸습니다. 성의 입구에 가니 문이 저절로 열리고 들어가는 입구에서 빛이 가루처럼 위에서 아래로 뿌려졌습니다. 천사들이 문 꼭대기에 있었는데 문 양쪽에 한 명 한 명씩 있었고 예수님께 크게 예수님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드렸습니다. 예수님은 그 천사들에게 손짓으로 인사하시고 성 안으로 들어갔는데 큰 분수대가 물이 흐르며 있었고 분수대에서 좀 떨어진 양옆에는 성의 벽들도 보이고 기둥들도 있었습니다. 옛날 시대의 건물 모양 같았지만 너무 예뻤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성을 걸어 다녔는데 그 성에는 언덕 같은 정원도 있었고 많이 커서 언제 다 구경할까 싶었습니다. 정원 같은 곳을 지나 벽이 있는 곳이었는데 한 사람이 아주 큰 종이판에 붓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그곳에서 사는 천국 성도님이었고 그 성도님이 서 있는 곳은 약간 위였고 계단이 한두 개 정도 있었습니다. 처음엔 영의 모습이 흰색 모차르트 머리 같은 모양이고 얼굴도 엄청 크고 많이 뚱뚱한 모습이어서 순간 이게 맞는 것인가 의심이 들어왔는데 예수님께서 이것은 영의 모습이다, 바뀐다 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람이 팔레트를 내려놓고 예수님 쪽으로 내려와서 인사를 하며 예수님께서 성도님을 데려오시겠다고 말씀하셔서 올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 성도님의 모습이 바뀌어서 머리가 짧아졌고 젊은 청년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얼굴이 정확하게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눈, 코, 입이 잘 보였지만 천국 성도님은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성도님이 나중에 삶을 다 살고 이곳 천국에 오면 나를 잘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죠 라고 말하고 바로 장면이 바뀌어서 식탁 같은 것이 보여서 왜 이렇게 빨리 장면이 바뀌었지 생각했는데 예수님께서 그건 우리가 벽을 통과해서 와서 그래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식탁 중간에는 무언가 접시 위에 수북이 쌓여 있었습니다. 집중해서 보니 사탕이었습니다. 사탕이 봉지에 쌓여져 있었는데 글씨가 쓰여 있었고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용기, 희망 이런 글자들이 쓰여 있었고 사탕마다 쓰인 글자가 달랐습니다.
사탕은 양쪽 끝부분은 금색, 그 옆은 자주색, 가운데는 차콜색 같은 것으로 된 포장지로 싸여져 있었습니다. 그 식탁에 셋이 앉아서 얘기를 했습니다. 얘기를 할 때 그 성도님의 모습이 머리가 어깨 길이만큼 길고 희고 수염이 긴 노인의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수염도 하얀색이었습니다. 천사들이 식탁에 접시를 갖다 주었습니다. 그 성도님은 저도 살아있을 때 신앙 때문에 가족들과 마찰이 있었지요. 하지만 빛과 어두움이 사귈 수 없듯이 저도 가족들을 버려야만 했습니다. 그리고선 살아있는 동안 그들을 몇 번 보지 못하였습니다. 가족을 버린다는 것은 뼈를 깎는 아픔이지요. 하지만 그것이 제 신앙을 위한 길이었고 죽고 나서 여기에 와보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갚아주셨습니다. 저는 살아있는 동안 신앙 때문에 사람들이 미워하고 비난하고 핍박당하고 억울한 일도 많이 당했습니다. 힘들 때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죽고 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상급을 주셨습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마귀들은 너희의 믿음을 빼앗아 가려고 끊임없이 덤벼든다. 아무리 그럴지라도 너희는 성령의 힘으로 이겨낼 수 있다. 어떤 상황에서도 평안을 잃지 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천국 성도님이 믿음은 자기가 지킬 의지를 가진다면 아무도 빼앗을 수 없습니다. 저도 여러 번 넘어졌지만 예수님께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영의 손을 잡아주셔서 마음이 평안해졌고 좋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영은 천국 성도님의 집에 있었지만 기도를 마치라고 하셔서 기도를 마쳤습니다. 다음은 천국에서 떠올려 주신 말씀이 있어서 성경에서 찾아 썼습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두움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내가 저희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저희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저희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